뭐 하려고?
이 내가 좋아하는 칠리 소스가 들어간 햄버거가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.
너 처음부터 좋아해. 혹시 광고인가?
예? 아니, 난 칠리 소스 좋아한다고.
아, 됐고! 사람 헷갈리게 하고 있어.
쥐놈이 오해해놓고선?
아, 됐고! 그래서 오늘 뭔데?
이 멕시칸 칠리 치즈, 이 노브랜드 버거 단품 육천 원, 세트 칠천구백 원이더라고.
어디서 샀어? 얼만데? 너 옆에 있는 건 뭐야?
이 칠리 치즈 프라이도 새로 나왔길래 삼천구백 원 주고 샀지.
아, 됐고! Good job.
너 요즘 참 저기에다?
뭐가 저기에?
숭악해 니꺼가!
됐고! 제품 특징이 뭐야?
칠리 콘카르네 소스에 오레가노, 큐민, 마늘 등이 들어서 미국적인 멕시칸 풍미를 느낄 수 있대야.
미국적인 멕시칸 풍미는 또 뭐야?
이 그건 먹어봐야 알지.
그럼 먹어봐.
그래요? 단면은 요래요. 소스가 뭐가 많이 들었시요? 여기 소스 진짜 많이 퍼주네.
맛은 어때? 햄버거부터.
고기가 충분히 들어있고 큐민 향이 확 나는데 후추 매운맛도 좀 있고 이거 괜찮다.
칠리 소스 제대로야?
칠리 소스만 먹어봐야지. 햄버거집에서 나온 칠리 소스 중에는 제일 제대로 만들었는데?
짜지 않아?
아니 살짝 간간해지.
매운맛은 어느 정도야?
진라면 순한 맛에다가 후추 세 번 뿌린 정도.
칠리 치즈 프라이는 어때?
이 칠리 치즈 프라이 꾸덕하니 맛있겠지요? 오. 이 내가 칠리 소스 좋아하니까 맛은 괜찮은데 좀 짜다. 소스 잼만 찍어 먹어야겠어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건 큐민 향이 좀 빡세게 나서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거든? 한 번은 먹을만하네.